돈이 오늘이 이십오 일이잖아. 저도 오늘 돈 엄청 많이 나가는 날이거든요. 근데 돈이 삼십 일 날 나와. 그럼 오 일 버틸 돈이 없는 거야.
어, 네.
경조사비 지출할 때가 갑작스럽게 생겨요. 그럼 진짜 그 돈 안, 안 내면 되게 얼굴 들고 살기가 힘들잖아. 그 사람 보기가. 여러 가지 사유로 인해서 돈이 필요할 때 깡이라고 하죠. 깡.
깡.
티머니라고 있습니다, 여러분. 티머니를 어, 소액결제로 충전을 합니다.
아, 네.
충전을 하면 티머니 측에서는 소액의 수수료를 청구해요. 다음 달에. 그게 만 원에 육백 원씩입니다. 그러니까 만 원에 육백 원 이자를 내는 거죠.
어,
그리고 편의점에서 이거를 환불을 합니다. 편의점에서 환불하면 편의점에서 현금으로 줘요.
어, 진짜요?
근데 편의점에서는 삼만 원까지 오백 원의 수수료를 받습니다.
삼만 원이면 만 원에 육백 원씩 천팔백 원이랑 오백 원 수수료 하면은 총 이, 삼만 원 내가 받으려면 이천삼백 원 나가
삼만 원을 충전을 하면은 천팔백 원, 육, 육백 원씩이니까 천팔백 원이 다음 달에 나오는 거고, 편의점에서 삼만 원을 환불을 하면은 오백 원이 편의점 수수료입니다.
이만 구천오백 원을 주나요, 그럼?
예, 근데 편의점이 그 오백 원씩 받는 게 꽤 많이 되는 편의점들이 있대요.
어, 그렇게 해서 이제 현금을 융통해서 쓰는군요.
젊은 층들이 많이 이용하는데, 이런 데는.
젊은
티머니를 소액결제로 충전해서 편의점에서 환불을 하는데 한 번에 삼만 원까지밖에 안 되니까 여러 번.
진짜 변형된 깡이네요.
맞습니다. 어, 급전 대출, 당일 대출, 바로 지급, 신용이 안 좋아도 뭐 상관없습니다.
네네.
신용 무관, 아주 온갖 솔깃한 그런 걸로. 우리 대출 명함도 그 명함에 보면 되게 이자가 싼 것처럼 나오는데 다 거짓말입니다.
우리 많이 봤잖아요. 핸드폰도 싸게 팝니다. 이런 거 얼마나 거짓말 많아요.
예, 맞습니다.
다 똑같죠 뭐.
근데 급전이 필요해가지고 휴대폰을 개통을 해요. 내구제 업체한테. 내구제는 뭐냐면 나를 구제한다는 뜻의 내구제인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.
구제가, 구제가 안 되나요?
예, 구렁텅이로 빠지는 건데, 이거는 이 내구제로 하면은 휴대폰을 개통을 하면서 그 업자한테 돈을 받는데 잠깐의 그 소액을 위해서 이 년 동안 돈을 엄청 많이 지불을 해야 됩니다.
아이고.
그런데다가 더 나쁜 놈한테 걸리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 이름으로 개통된 휴대폰으로 소액결제를 최대 한도까지 끌어당겨서 소액결제를 하고 사라지는 겁니다. 연락 두절. 그러면 그 다음 달에 나한테 돈이 청구되고 내가 돈을 내가 안 썼는데 이걸 왜 내야 되냐, 난 억울하다고 해서 안, 안, 안 갚잖아.
얘 어떻게 다, 다 쓰는 거야? 안 갚으면
그럼 자기 신용만 떨어지고 힘들어지는 겁니다.
떨어지는 거야.
말이 소액결제지 댐 하나 무너지는 것도 작은 그 구멍에서 새듯이, 예,
구멍 하나에서 술술술술 터지면서.
한 번에 삼만 원이 되니까 이만 구천오백 원을 받는 거잖아요.
근데 육백 원씩, 만 원에 육백 원씩 나가니까 천팔백 원 나가고 오백 원 수수료 빠지고 이천삼백 원 손해보고 삼만 원을 깡을 한다고?
그렇죠. 근데 그런 굉장히 많습니다.
현금을 내가 손에 쥐기 위해서?
특히 대학가 젊은 층들 돈이 없으니까 당장.
그 왜? 현금 융통을 위해서 그런 방법을 쓴다고?
그렇죠. 네네. 고객님 정보조회를 해보면은 요금이 굉장히 많이 내시는 분이 있어요.
필요 이상으로 사용하시는 거에 비해.
아니, 한 달에 내시는 게 막 오십만 원.
왜?
왜냐 그랬더니 소액결제를 많이 하신대. 오늘은 이 소액결제 이런 분들도 있다라는, 혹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어, 추가 정보 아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호기심 천국이에요. 제가 궁금한 게 많아. 그래가지고 소액결제를 왜 이렇게 많이 쓰시지? 고객님한테 물어봤더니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폰아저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